임팩트라는 것은 내 몸쪽에서 끌어당겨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잡아서 바깥쪽으로 임팩트를 줘야 돼요. 처음 Y.G 서브를 접하는 초보자들은 일단은 내 모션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볼을 맞추는 연습부터 시작을 하세요. 자, 맞추는 연습, 이런 느낌. 잡아서 맞추는 연습, 이런 느낌. 잡아서 맞추는 연습. 자, 잡아서 맞추는 연습. 그런 다음에 자, 모션을 만들어서 맞추는 거예요. 모션을 잡아서 모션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네. 하나, 둘, 셋. 그리고 네, 자, 중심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자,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자,